네, 안녕하세요. 모델과 뷰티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네이버 뷰스타 엠마뷰티입니다. 네, 저는 원래 무용 선생님이었는데요. 예중, 예고, 예대를 졸업하고 총 15년간 무용을 했었습니다. 네, 학부생 때 제 친구가 크리에이터 관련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저에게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주더라고요. 처음에는 정말 많이 부담스러웠어요. 왜냐면 전 영상 편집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고 또 엄청난 기계치였기 때문에 내가 과연 이거를 잘 할 수 있을까 너무 많이 고민이 돼서 많이 망설였었는데 어렸을 때 제 모습을 이렇게 기록으로 남긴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제가 해보지 못했던 영역에 대해서 도전하는 게 흥미롭고 또 재미있을 것 같아서 크리에이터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저는 제가 그동안 컨텐츠를 제작하면서 쌓아왔던 노하우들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영상을 제작할 때 가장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기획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영상을 제작할 때 기획을 하고 어떻게 전체적으로 틀을 잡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영상 제작을 할 때 네이버에서 매주 공유해 주시는 인기 키워드를 잘 활용하고 있는 편이에요. 네, 그리고 검색 순위를 확인할 수 있는 네이버 데이터랩을 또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영상을 제작할 때 내가 정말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야라도 다른 사람들이 전혀 흥미가 없거나 관심이 없는 분야면 사실 저만 만족하는 그런 영상이 되고 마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관심 있어 하고 또 즐겨 찾는 키워드를 활용해서 영상을 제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일상생활에서 생기는 아이디어나 평소에 불편했던 점을 영상으로 제작합니다. 네, 제가 평소에 메이크업을 하면서 또는 헤어스타일링을 하면서 또 운동을 하면서 불편했던 점이나 이런 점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순간순간 생각나는 아이디어를 활용을 해서 영상을 제작을 하는데요. 그때 생각났을 때 사실 영상으로 바로 제작을 하지 않으면 잃어버리기 때문에 핸드폰 메모에 적어놓거나 또는 다이어리에 적어서 기록을 해놓는 편이에요. 네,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나서 제 주변 사람들이나 또 저의 구독자분들의 반응을 보고 아, 내가 불편해하고 궁금해하는 점은 아, 나뿐만 아니라 모두가 궁금해하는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다크서클이 굉장히 조금 심한 편인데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완벽하게 다크서클을 가릴 수 있을까라고 늘 고민을 했는데 제가 계속 메이크업을 하면서 시도를 해봤었어요. 그래서 저만의 팁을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릴리즈를 했었는데 그 영상이 반응이 정말 굉장히 좋았어요. 네, 이렇게 제가 평소에 불편했던 점이나 궁금했던 점을 영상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초창기 때 영상을 제작할 때 어떻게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정말 너무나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했던 방법인데 다른 크리에이터의 영상을 보면서 공부를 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명씩 정해서 이 크리에이터는 어떻게 영상을 제작하고 어떤 주제를 선정했구나 라는 걸 보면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했었습니다. 네, 저는 영상을 제작할 때 메이크업, 운동, 헤어 이렇게 세 가지 분야로 나눠서 컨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메이크업 영상만 제작을 했었는데요. 이 메이크업 영상의 컨텐츠가 어느 정도 많이 쌓이기 시작하니까 점점 소재 고갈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어떤 아이디어를 내면 좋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평소에 운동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또 어렸을 때부터 무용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운동 분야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새로운 분야인 운동 컨텐츠도 만들면 어떨까 생각을 하다가 실제로 그 운동 컨텐츠를 기획을 해서 영상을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렇게 한 가지 분야뿐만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에 대해서 연구하고 컨텐츠의 폭을 늘리는 것도 굉장히 좋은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Naver 뷰티 컨퍼런스에 참석을 했었는데요. 그때 통계를 보니까 메이크업이 17%밖에 안 되더라고요. 100% 중에. 그런데 보통 뷰티 크리에이터는 메이크업 영상만 주로 많이 만들거든요. 그런데 헤어나 바디 쪽의 퍼센테이지가 훨씬 높은 걸 보고 그때 사실 좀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메이크업만 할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고 관심을 가지는 헤어나 바디 쪽 분야도 많이 연구를 해서 콘텐츠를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다고 그때 생각을 했고 그 뒤로 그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제작할 때는 사실 메이크업은 트렌드나 시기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가을 하면 버건디 컬러가 굉장히 핫해지잖아요. 그래서 가을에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 버건디 컬러를 활용한 메이크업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을 때가 가장 반응이 좋고요. 또 이번 봄에는 이제 트렌드 컬러가 그린 컬러였어요. 그래서 봄에 greenery를 활용한 메이크업도 굉장히 붐이 일어났었거든요. 그렇게 시기와 이제 트렌드에 맞는 메이크업 영상을 만들면 가장 반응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 영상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운동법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조금 틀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 정말 새로운 것을 창조해 낸다는 거는 사실 운동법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해보고 정말 효과가 좋았던 방법이나 아니면 이 운동을 했을 때 가장 효과를 많이 봤다, 가장 자극이 많았다, 이런 운동법을 모아서 제가 영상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헤어 영상은 사실 정말 늘 좀 한결같다고 해야 되나? 가장 관심 가지는 분야가 비슷해요. 정말 단발머리 헤어 스타일링, 긴 머리 레이어드 컷 이런 식으로 가장 관심을 가지는 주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는 헤어 스타일링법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구독자를 가장 많이 늘리는 방법은 구독자와 저와의 공감대 형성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구독자도 관심을 가지고 저도 관심을 가지는 분야의 영상을 제작을 하면 구독자가 그때 가장 많이 늘더라고요. 그래서 시즌이나 이슈에 맞는 공통적으로 좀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화제가 되는 주제를 선정을 해서 영상을 제작을 하면은 구독자가 많이 늘더라고요, 그때. 예를 들어서 어떤 가수의 메이크업이나 헤어가 정말 이슈가 됐다 하면 그 영상을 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영상을 보니까 조회수도 오르고 자연스럽게 구독자도 함께 오르는 것 같아요. 네, 또 두 번째 예로는 가을이면 사실 환절기잖아요. 이런 환절기에는 사실 각질 부각이 정말 많이 되기 때문에 모두가 베이스가 잘 먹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해요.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베이스가 정말 잘 먹는, 환절기 때 잘 먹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각질을 어떻게 제거하면은 자극이 없이 잘 제거가 된다든지 이런 환절기에 맞는 그런 컨텐츠를 제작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공감대가 형성하면서 구독자도 많이 늘고 또 조회수도 많이 느는 방법입니다. 네, 몇 가지 반응이 좋았던 컨텐츠 사례들을 보여드릴게요. 성형 메이크업, 투톤 베이스 contouring 메이크업인데요. 이 컨텐츠는 코스모폴리탄에서도 우승을 했던 컨텐츠이기도 합니다. 인기가 많았던 이유는 바로 진정성, 또 공감이었던 것 같아요. 이별 그리고 다이어트 키워드는 또 여자라면 누구나 반응할 만한 키워드잖아요. 모두가 주목할 수 있는 주제를 선택해서 how to는 나만의 진정한 팁이 들어가는 게 엠마 콘텐츠의 인기 비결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힙업 운동, <laughs> 엠마가 리얼 200% 효과 본 엉짱되는 운동 컨텐츠인데요. 이 컨텐츠는 운동 바디에 관련된 영상으로 제가 여름 시즌에 이 영상을 릴리즈를 했었어요. 여름 시즌에 사실 가장 운동과 바디에 관한 영상이 이슈가 되는데요. 시기를 잘 맞추고 또 거기에 나만의 방법이나 팁을 녹여서 릴리즈한 덕분에 좋은 사용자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네, 제가 뷰스타로 꾸준하게 활동을 하면서 정말 좋은 기회들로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했었는데요. 샤넬, 디올, 조르지오 아르마니, 비오템, 이니스프리, 더페이스샵 등 많은 브랜드와 협업을 했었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좀 저에게도 많이 인상이 깊고 또 반응이 좋았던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가 협업했던 사례들 중 몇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피부가 좋아지는 클렌징 루틴, 아침 세안, 저녁 세안 하는 방법의 컨텐츠인데요. 이 영상은 엠마뷰티 클렌징 밤이라는 연관 검색어가 생길 만큼 반응이 정말 좋았던 영상인데요. 실제로 영상에서 제가 사용했던 제품이 굉장히 또 판매가 잘 돼서 브랜드가 매우 만족했던 협업 사례입니다. 비오템과 함께 콜라보했던 영상인데요. 반사판 광채 피부 연출법이라는 주제로 컨텐츠를 제작을 했었습니다. 이 영상 또한 사용자 반응이 정말 좋았던 영상으로 비오템 브랜드에서 처음 크리에이터와 함께 작업을 시도를 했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고 또 브랜드 만족도도 높았어서 이후에도 크리에이터와 더 많은 작업을 하게 된 사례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제가 컨텐츠 기획에 관련된 저의 팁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팁들도 정말 중요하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바로 꾸준하게 노력을 하는 건데요. 사실 정말 꾸준하게 노력을 한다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지만 정말 지키기 어려운 것 같아요. 초반에 열심히 하다가 중간에 이제 반응이 없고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많이들 그만두고 포기하시잖아요. 저도 그럴 때가 있었어요. 중간에 결과가 좋지 않아도 꾸준하게 한다면 반드시 정말 좋은 보상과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중간에 반응이 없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열심히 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뷰스타 엠마뷰티였습니다.